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우리 근데 너무 럭셔리하게 바뀌었어. <laughs> 럭셔리해 너무.
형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왔어.
안녕하세요.
형 오늘 좀 뭔가 어색하지 않아요? 왜? 아, 분위기 좀 어색하죠? 밤이라서 그래. 아, 지금 이상해. 뭐가 적응이 안 되냐? 왜?
어색하지 마, 일단 외치자. 삼계탕집에서 함께하고 있는 <laughs> 로드 버라이어티 1박 2일.
아, 뭐야.
맞긴 맞는 거예요, 근데?
아, 뒤 좀 이어보세요, 좀. 네?
오늘 뭐 여름 휴가 특집 2탄입니까?
자,
왜 식당에서 우리를 보자 그러는 겁니까?
지난주에 장수에서 저희 마라톤 했잖아요.
예.
여러분들 체력을 보니까 문제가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별로 덥지도 않았는데 너무 힘겨워하시고 또 백두산 때도 여러분 체력 고갈이 많이 되신 것 같아서 오늘 뭐 내일 또 복날이거든요. 내일 초복인데 오늘 뭐 여러분 몸 생각도 할 겸 시원하게 삼계탕 한 그릇 드시고 녹화를 시작하려고 일로 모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아무 조건 없이?
예, 그냥 공짜고 아무 조건 없이 드릴 테니까 맛있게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
아, 진짜.
야, 어른을 알아보신다, 역시.
진짜 한 사람당 한 마리?
아,
이왕 이런 거 빨리 기쁘게 먹어놔야 돼요.
느낌이 쎄하다.
형도 몰라요?
몰라.
아, 진짜 억울하네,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아, 우리 오늘 목적지는 어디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가실 목적지는 저기 서울에서 한 200km 정도 떨어진 강원도 인제입니다.
인제. 그 유명한 인제 가면 언제 오나.
인제 가면 언제 오나. 인제는 안 멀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예, 이제는 금방 가는데요.
2시간 반 정도 걸려요.
예.
근데 왜 거기 밤에 가는 거예요? 낮에 가면 되지.
사실 이번 오늘 인제로 가는 여행의 테마를 저희가 하나 정했어요. 네, 오늘 여행의 테마는 우정입니다.
오.
오늘 저희는 우정이라는 컨셉트에 맞춰서 두 명씩 짝을 지어서
예?
두 명씩이요?
네, 두 명씩 짝을 지어서 지금이 11시인데요.
2인 1조?
내일 점심때까지만 인제로 오시면 돼요.
네? 뭐라고요? 내일 점심때까지요?
아, 잠깐만요.
아니, 약간 이제부터 본색이 나오는 거야.
잠깐만! 6명이 2인 1조로 가면 짝은 어떻게 해요? 그냥 우리가 정해요?
그러니까 조금 이따가 식사를 끝내시고 난 다음에 종이를 한 장씩 드릴 테니까 제가 같이 가고 싶은 사람의 이름을 써내십시오.
근데 이름이 한 명도 안 나온 사람은 어떻게 해요? 이름이 한 명도 안 나온 사람은 어떻게 해요?
그런 사람은 저희가 뭐 창피할 수 있으니까 일단 뭐 콤비는 짜 드리는데요.
예.
나중에 귀띔을 해드릴 테니까.
와, 이거 인기 투표잖아.
야, 막판에.
네.
아, 나는 그런 거 하면 아무것도 안 나와.
하나. 안 되면 막판에 안 나온 사람 두 명이서 가게 되는 거야.
저희가 투표용지를 나눠드릴 테니까요. 같이 또 이렇게 속 깊은 대화 나누고 싶은 사람 또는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 누군지 알 수 있는 기회가 돼요.
친해지고.
다들 너무 친해서.
그러니까요, 다 친한데 이거.
자, 다 쓰시면 함에 넣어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쓰실 때요 밑에 간단한 이유도 좀 적어주시면 좋겠어요.
이런 거 진짜.
왜 이 친구를 선택하게 됐는지.
야, 보기 없게, 보기 없게. 없으면 어떻게 돼요?
아니, 1박 2일에 같이 가고 싶은 동료가 한 명도 없으세요?
아니, 남자 둘이 있으면 얼마나 어색한데요.
다들 괜찮다고 하고 적고 있잖아요.
아, 근데 재미가 없을 것 같아. 적긴 적으라 적긴 적었는데 둘이서 뭐래?
자, 여러분 지금 방금 투표 결과가 집계가 됐고요.
아, 또 괜히 아무것도 아닌데 또 긴장된다. 아, 참, 네.
이게 안 나온 사람도 있나요? 그것만 알고 싶어서요.
안 나온 사람
있을 수 있지.
두 분 있습니다.
있어, 있어.
걔는 왜 사니?
나면 어떡하지?
왜 살아? 1년 내내 우리가 동고동락하면서 형이 지름 지냈는데
예. 예. 야, 이제 그만 살아야 되시겠어요.
안 남았대.
<laughs>
형, 지금 형의 이런 리액션이 도박이신 거 아시죠? 이거 뭐 아니면 도예요.
찌릿찌릿하다. 괴롭다.
부른다, 부른다, 지금.
자, 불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커플입니다.
제발.
최다 득표를 하신 분들의 콤비예요.
어?
자, 이름 불러드리겠습니다.
최다 득표요?
서로가 맞아야 되잖아요. 서로가 맞아야 되지 않습니까?
아, 엄청 높이기 없으네요.
그래요. 나 안 나왔을 것 같아요, 느낌이. 근데 두 명이 안 맞았다며. 그 두 명 중에 한 명일 것 같은데요. 뻔하지 뭐. 왜냐면 뭐 섞일 게 얘기하겠어? 그냥 내가 안 적으면 재밌는 줄 알고 애들 안 적는다니까? 근데 국민들은 그걸 진정으로 할 거 아니에요. 얘들 그걸 좋아하는 마음을 지금 표현하겠어요?
아, 근데 그거 하나는 확실한.
그걸 진정으로, 그걸 국민들은 진정으로 받아들일 거 아닙니까? 이걸 재미로 안 적었는데 나를. 그건 내가 어떻게 나를 누구한테 호소합니까?
와, 근데 아니, 진짜 이거 확실히 하고 갈게요. 전 재미로 적지 않았어요. 전 재미로 적지 않았어요. 전 재미로 적지 않았어요. 전 재미로 적지 않았어요. 아, 저 진심으로 적었어요. 그래서 고민한 거예요, 저는.
그리고 본인이 안 적혔다는 거 어떻게 잘 알지?
이건 확실히 할게요.
그러니까 나 같으면 알면 노력을 할 거야. 노력도 안 한다. 사람들이 불편해하는 거 알면서.
말을 이렇게 하면 이게 진짜처럼 느껴진다니까?
와, 진짜 애들 진짜. 와, 진짜 골 때리네. 진짜 손 아프겠네.
내가 봤을 때는 호동이 형이랑 나랑 갈 것 같아.
자, 말씀드릴까요?
네.
첫 번째 최다 득표 커플입니다. 이름 부르면 두 분은 같이 앉아주시면 됩니다. 네, 서로 원하는 커플이고요.
서로 마주보기 하고 있죠? 예? 서로 마주보고 보고 있기.
들으세요.
양손 잡고.
유일하게 서로 원하는 커플입니다. 예, 양손 잡고 서로 같이 앉아주십시오. 이수근 mc몽. 이수근 mc몽.
나 망한 거 같아.
라라라라라라라라. 사랑해. 볼도 뽀뽀해줘.
잠깐만.
빨리 양쪽으로 바라봐. 바라보고 양손 손잡아.
형 시계 찰래?
아니야, 괜찮아.
아니, 시계 찰.
이거 형 언제 살래? 자, 예물교환 뒤에 이제 스스로에서
자, 최다 득표 커플을 발표해드렸으니까 이제는 한 표도 얻지 못한 두 분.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름 부를게요.
둘 다 한 표도 안 나왔어요?
네, 두 분 다 0표 커플입니다. 강호동 김C. 강호동 김C.
왜 이렇게 안 나와는 표가 안 나왔는데 이렇게 즐거워하냐?
자, 자동으로 마지막 커플은 은지원 이승기 씨.
좋아, 좋아. 아유, 승기야.
근데 좀 이 두 분은 효도관광인데요?
아, 차좀 좋은 걸로 해주세요.
지난주 아빠 엄마잖아요. 아빠 엄마. 지난주 아빠 엄마.
아니, 제가 알기로 원래 호동 형이 되게 사적으로는 김C 형한테 관심이 있으셨잖아요.
맞아, 맞아요.
어떻게 한 표도 안 나오지?
지금 공황 상태야 지금 두 분.
나는 리액션이 안 좀 신이 안 난다니까 나는. 마인드가 서로 틀려 우리는. 갈 길이 틀리다니까 서로.
김C 형 한마디라도 좀 해주세요. 아무 리액션이 없어요, 형. 지금까지 10분 얘기하셨는데.
아니 그냥 이거 진짜 내가 미안해서 그래. 나는 내가 미안해서 그래. 나는
뭐가 아 근데 그런 건 좋은 거야. 미안하다는 건 좋은 거야. 그럼 뭐가 그리 미안해.
기대감 0%다.
그리고 방송 최초로 호동이 형이 운전하고 갈 수도 있어. 내가 봤을 때는 형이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어디를?
형, 우린 가자. 차에 밖에 차 있대. 가자.
수근아 일로 봐. 수근아.
운전은 걱정하지 마. 형이 시원하게 운전해줄게. 형이 운전해줄 거야?
응, 그럼 아이고,
가자. 가자. 신호.
아유, 먼저 가볼게요.
먼저 가볼게요.
그리고 너 조금 이따 가자. 조금 이따.
네?
조금 이따 가자.
제가 마지막 먼저 가는 입장에서 형 이에 고춧가루 꼈어요. 고춧가루 껴서. 갈게요.
아니야. 맞다.
뭐 묻었어?
예. 앞니, 이쪽 앞니요.
해줘. 하여튼 이것만 지켜줘. 나는 뭐만 할 때 리액션을 중요하게 생각해. 그래, 그런 거는 놀란 표정. 와, 이거 아, 그래요? 이런 걸 해줘야 돼. 좋아요를 좋잖아 지금. 막 김씨가 김씨 나 이렇게 해줘. 나 이렇게 해줘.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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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와.
가자.
그래서 우리는 막 노후에 대해서 얘기하고 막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예측 프로 상상전! 진짜 단둘이 떠나는 겁니다. 감독님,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냥 이 차를 타고 인제까지 출발하면 되는 겁니까?
네, 여러분 보시다시피 차가 세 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예.
저 차들은 기름도 가득 차 있고요. 아무 문제 없는 좋은 차입니다. 근데 단 차 안에 차 세 대 중에 한 대에만 경비가 들어있고요.
어?
선택을 잘 하셔야 됩니다.
차 세 대 중에 한 차 한 대만 현금이 있다고요?
네.
자, 강호동 김씨조부터 저희들이 트렁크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뭐야? 뭐 크다.
어?
선풍기인가?
어? 텐트다.
뭐야?
와, 텐트야, 야.
텐트야. 야외 텐트. 하나, 둘, 셋.
잡아, 잡아.
오.
가벼! 가벼! 형 볼까 가벼. 형 느낌 이상해.
어디로 갈 거야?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야, 너 가까우지 마!
야, 카메라 자유로다 위치했는데 뭐 나오잖아.
가까우지 마! 가까우지 마! 잘해요, 지금 잘해요. 가 잘해.
좀 침착하라고.
잠깐만.
아, 진짜.
뭐야?
안 봐. 관심 가져주지 마. 관심 가져주지 마.
봐봐, 진짜 돈이야?
오, 뭔가 커. 우와, 커플티.
장난해? 아, 진짜 장난해?
야, 이거 뭐야?
장난해? 지금 이거 장사하라고? 뭐 투장사 해도 되겠다. 아니요. 장사해도 돼. 장사해도 돼. 야, 장사하면 돼. 이 장사해가지고 우리가 장당 10,000원씩만 장당 10,000원씩만 팔아도 이게 얼마야?
안 돼.
20만 원. 왜?
판매는 안 돼.
왜요?
에이, 욕먹지.
판매는 허가를 받은 사람만 판매를 할 수 있지. 아무 때나 판매하는 게 그게 불법 아니야?
아니죠.
아니죠. 그러면 우리도 그 텐트를 팔아도 돼?
당연하죠. 자, 여기 자, 차려.
괜찮은 거지 뭐.
이게 100% 순면.
괜찮은 거 좀 보게. 순면.
아시잖아요, 이게.
예.
예? 순면이고.
예.
감독 그거 하면 안 돼. 그러면 서울이니까
걱정을 하는 게 아니야.
네.
김C 외에 나의 절친한 친구들 있잖아요. 친구들 전화가지고 좀 도와달라.
네.
하기 저녁에 좀 해결해다오.
그렇지, 우리는 먹을 게 없는데. 예.
뭐 친구 집 사정 되시면 주무셔도 되고요. 단 돈을 빌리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
친구 있어? 없지.
세 팀을 나누니까 PD들도 이제 한 명씩 나눠서 가야 되는데요.
예. 예.
그 우리 저 강호동 씨 팀에는 저희가 특별히 우리 저 신입사원을
다 불편하다, 다 불편해. 아. 피디도 신이. 작가도 막내 작가.
작가가 누구예요?
대주야!
예.
대주야!
예.
언제 들어왔어요?
아, 저는 여기 4월부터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방송 1년차 이렇게 또 특급 MC랑 또 같이 한 팀 되는 거 참 큰 경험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특별히 이번에 그 배치를 한 거니까요.
제일 막내 작가의 막내 PD의
네?
아니 근데 우리 돈도 없이 어디를 가라는 거야 내일까지? 돈도 없이? 유 감독! 막내! 대주야!
예!
어디 갔니?
아, 저 준비 중.
우리만 좀 신경 써! 대주야!
아, 예.
너 막내인데 왜 다른 팀까지 신경을 써?
아, 예, 아, 저 집중할게요.
유 감독!
예.
뭐 해봐 지금 브리핑을 해봐. 어떻게 할 거야? 나와봐라 뭐. 회의를 하고 가야지 말이야. 어떻게 갈 건지.
대주야 어디 가니? 회의하다가. 대주야 어디 가니? 회의하다가.
아, 예, 제가 챙길 게 좀 있어가지고.
뭘 챙겨야 되는데 지금 막내 작가인데.
우리 말고 신경 누굴 왜 신경 써?
아, 예, 아, 제가
남 큰일 보는데 왜 네가 힘을 줘? 너 일 볼 때 힘 줘야지 대주야.
예. 아,
너 막내 작가잖아.
몇 명 탔는지
지금 회의하다 갑자기 가버리면 어떡하니 지금. 다시 한번 얘기를 해봐. 어떻게 기획을 하자는 건지. 당장 어디로 갈까 우리?
일단은 뭐 인제로 가야 되니까 중간에 들르실 만한 곳이 있으면 그쪽에 들르면 좋고요.
어디를 들러?
아니면 지금 좀 더 얘기를 해가지고 지금 먹을.
너 왜 하늘을 보고 있니 지금? 너 왜 하늘을 보고 있니 지금? 집중해서 얘기를 들어야지.
생각을 좀 하느라고요.
생각을! 왜 생각을 하니 지금? 대주야!
네.
뭐 기획을 해봐 대주야! 뭐 기획을 해봐 대주야!
춘천을 가죠. 춘천을 가죠.
춘천을 왜 가? 갑자기 춘천을. 우리가 제일 방송에 많이 나와야 되잖아 지금 대주야, 류 감독. 근데 지금 둘이 어색한 커플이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드라마를 만들어내야 된다고. 류 감독, 류 감독이 PD가 됐을 때는 목적이 있었을 거 아니야. 내가 PD가 됐을 때 최고의 PD가 되면 어떤 프로그램을 하고 싶다 생각한 게 있을 거 아니야. 무슨 프로그램 하고 싶었어?
아, 저는 음악 프로 하고 싶어요.
아니 실제 음악 프로를 하고 싶다 하더라도 지금 이 상황에서 음악 프로가 얘기가 왜 나오니?
아, 일단 이렇게 조금 좋은 노래 있으시잖아요.
노래와 함께 떠나는 우정에.
예, 그것만으로는 약하지만은 그것도
뭘 받아주니 노래 그거를. 뭘 받아주니 노래 그거를 또 왜 받아주고 노래를.
아, 좀 이렇게 생각을 좀 하려고요.
그럼 대주는 만약에 내가 최고의 작가가 되면 어떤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싶었어?
아, 제가 지금 정신이
왜?
아유.
왜 정신이 없어?
아, 제가 조금 이따 한 20분쯤에 말씀드릴게요.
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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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들아.
갑자기 생각이 별로 안 나잖아요.
무슨 프로그램 하고 싶었어?
아, 저는 음악 프로 하고 싶어요.
네, 조금 이따 한 20분쯤에 말씀드릴게요.
야, 내려, 내려, 내려. 아니, 1박 2일 처음 나오시지 않으셨어요? 그죠?
처음 나오신 거예요?
부담되실 것 같아요.
바로 아까 지나갔죠.
혹시나 그대 알고 있나요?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지.
우리 집을 터는 거 어때요? 내가 우리 집 내가 터는데.
그래 잡혀.
네?
이제는 좋아하게 될 지나버린 시간들이 다시
같은 일을 하면서 있을 수도 없는 일이고요.
달콤했던 추억들이 영원히.
이게 우와.